네, 안녕하세요. 조도선 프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이 크로노스 코인이에요. 크로노스 코인. 자, 이 크로노스 코인 오늘 본격적으로 영상에 좀 담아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무료 유튜버기 때문에 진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누를수록 제가 또 좋은 코인들, 그 다음에 좋은 정보들 가지고 와서 또 영상 업로드를 계속적으로 좀 진행을 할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크로노스 코인 한번 좀 보도록 할 건데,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올해는 거의 언급을 잘 안 했던 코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올해 초에 정도에만, 이 올해 초 정도에만 크로노스 한번 좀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쭉 거의 크로노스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하지 않았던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1월 달에 시세 한번 여기가 이구나. 1월달 시세 한번 나오고, 3월달 시세 나왔고, 5월달 나왔고, 7월달 나왔고, 7월달에 좀 나왔다라고 보기는 힘들죠. 근데 이제 7월달에는 조금 약시세 나왔고, 자, 이제 9월 시기에 이제 조금 꿈틀꿈틀. 근데 7월달이랑 9월달이랑 보시게 되면 다른 데는 이제 한 번씩 시세가 조금씩이라도 강하게 나왔고, 거래량 역시나 조금씩 붙어주는 모습들 다 나왔습니다. 근데 7월달에는 거래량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이거는 상승이 나왔다라고, 좀 급등이 나왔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힘들다라고 봐야 되겠죠. 7월달 없죠. 9월달에 거래량이 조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7월달보다는 나왔음에 불구하고 생각보다 좀 약하다. 전반적으로 이 지금 현물시장 자체가 너무 힘이 약하다. 힘이 약한 상태. 그러다 보니까 시세를 반영할 수 없는, 이렇게 할 수 없는 상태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시기에는 그냥 뭐 바로 급등 이렇게 쏘아 올리는 코인들보다도 코인을 매집하는 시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시장이 안 좋다, 그 다음에 올라가는 코인이 뭐 트렌드 포함해서도 4개밖에 지금 뭐 안 올라간다, 이런 시장이죠. 이런 시장 속에서도 그래도 올라갈 친구들은 올라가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과, 야, 지금 요거 올라가는데 나머지는 다 떨어지니까 내 것도 박살을 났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의 차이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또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이 현물 시장이 요즘은 너무 진짜 재미없죠. 노잼이라고 하죠. 노잼. 재미가 없다. 진짜 재미가 없는 시장이다 보니까 정말 이거를 내가 현물을 보면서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라는 참 그런 고민들도 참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왜? 지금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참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연락 주시는 분들이 아, 이거 진짜 시장이 언제 회복되겠냐, 시장 회복 가능성, 그 다음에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홀딩하고 있는 코인이죠. 코인들 언제 오르겠느냐, 요 이야기들이 정말 많이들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크로노스 코인을 찍으면 크로노스 코인에 대해서 매수가, 매도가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지만은 그거보다도 오히려 시장의 회복, 그 다음에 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한 언제 청산 시기, 아니면 손절 시기, 아니면 물타기 시기 이런 거를 오히려 물어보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이게 참 이런 재미없는 시장에 그냥 제 영상이라도 보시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코인에 대한 그냥 매수가랑 매도가 받으셔가지고 10%에서 30% 그냥 단타, 이게 정답인 것 같다라고 참 얘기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연락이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맞냐, 그리고 뭐 진짜 이렇게 하는 게 맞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제가 뭐 유료 결제를 받는 것도 아니고 후원을 받는 것도 아니고 돈을 받지 않습니다. 돈을 받지 않는 상황에서 알려드리는 거 굳이 그거를 막 떨어지고 뭐 이렇게 하는 코인들을 알려드릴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렇게 왜 알려드리냐? 그냥 오르는 코인들 계속적으로 알려드리면 되지 왜 또 오르지 못할 코인들 알려드리냐, 이렇게 당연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크로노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크로노스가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갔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안 보겠다 이런 생각으로 좀 지켜보려고 했는데, 일단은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7월에 시세도 안 나왔고 횡보로 갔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홀수달에 올해 계속적으로 펌핑이 나왔기 때문에 9월달에는 나와야 되는데 9월달 시작 전에 지금 살짝 움직임이 나올 정도, 그럼 9월달에는 하나를 끌어올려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같이 나오고 있는 실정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단기 추세 상단도 한번 볼게요. 자, 단기 추세 상단 역시나 이 정도 자리까지는 한번 좀 열어놓아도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크로노스 이전 차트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하루 만에 한 방에 터지는 게 아니라 2, 3일에 걸쳐서 시세 계속적으로 상승을 끌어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시세 상승도 역시나 한번 이렇게 윗꼬리 달아놓고 두 번째 3일째, 4일째 정도까지 9월 초까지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2, 3일 만에 한번 끌어올렸다가 다시 음봉으로 눌렸다가 다시 한번 더 튀어오르거나 이런 방식의 차트의 움직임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듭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거 이런 시세대로 움직여주는지 안 움직여주는지부터 먼저 한번 좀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아래 보이시는 문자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3 이렇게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래도 늦지 않았어요. 그래도 그렇게 확인하시고 보셔도 되는데, 크로노스 대신에 놓친다 그러면 놓치고 난 뒤에 보내셔도 되지만 그때 되면 놓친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한번 시세가 나올 시기가 되었기 때문에 크로노스도 시세는 한번 나와야 된다라는 관점으로, 대신에 뭐 어떻게 본다? 단타로 10%에서 30% 단타로만 볼 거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욕심 부리면서 길게 끌고 가지 않을 거예요. 크로노스 역시나 이 거의 외면을 잘 받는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가지고 가서 장기적으로 끌고 간다 이런 생각은 안 하고, 그렇게 할 필요도 없을 뿐더러 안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크로노스의 정확한 매수 시점, 그 다음에 매도 시점, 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3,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숫자 3 딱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고, 자, 그리고 크로노스뿐만 아니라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떤 거냐? 요것도 궁금하신 분들, 이제 제가 이제 영상에 이렇게 매직코인 담은 지가 얼마 안 돼서 연락 오시는 분들이 얼마 없던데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코인을 이야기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떤 코인이 매집이 되고 있는 구간인지, 특히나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처럼 장이 좋지 못할 때, 이럴 때는 무조건 이런 매직코인들이 오히려 나중에 시세를 분출하기가 더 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결국 세력보다 먼저 우리가 준비를 하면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런 무료 매직코인들, 난 이거 좀 받아야 되겠다. 중앙에 보이시는 번호로 똑같이 숫자 3 딱 남겨주시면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로노스에 대한 코인도 이 매수, 매도, 손절가 받아가시고, 그 다음에 무료 매집 코인도 필요하신 분들은 똑같이 숫자 3 적으셔가지고 여기 번호로 3 딱 보내주셔가지고 정확하게 또 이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좀 받아가셔가지고 이런 하락장에서도 나는 매집을 하고 있구나. 짧게 짧게 수익 먹으면서 누적 수익 쌓아가면서 매집코인까지 터트릴 준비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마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